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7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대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 이어서 계속되는 바울의 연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성난 무리들 앞에서 말할 기회를 얻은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열심히 박해하던 자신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제자로 변화된 이야기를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먼저 자신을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요 하나님께 열심히 있는 자로 소개한 다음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고 죽이기까지 했음을 말했습니다. 이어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들려주며 유대인들이 못 박아 죽인 예수님이 부활했음을 증언했습니다. 그런 다음 예수님이 자신에게 다메섹으로 가라고 명하신 것과 앞을 볼 수 없게 된 자신이 아나니아를 통해 다시 보게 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나니아 입술을 통해 모든 사람 앞에서 보고 들은 것의 증인으로 살게 되리라는 소명을 받은 것과 아나니아로부터 들은 마지막 말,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는 말까지 무리들에게 전했습니다. 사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를 통해 바울에게 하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지금 바울이 성난 무리들에게 외치는 선포이기도 했습니다.
이어 바울은 다메섹에서의 회심 사건 후 예루살렘에 와서 환상 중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이방인에 대한 선교를 명령받는 사건을 무리들에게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본문 17절 18절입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사실 17절부터 21절까지의 기록된 일들은 사도행전의 다른 곳은 물론 바울 서신에서 어디에도 나오지 않는 독특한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갔던 바울은 그 자신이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 다메섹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9장 23절에서 25절까지의 기록에 따르면 바울은 다메섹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껴 피신해 왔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에 관해 1절 언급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온 바울은 성전에 들어가 기도했는데 아마도 매일 정해진 시간을 지키며 지속적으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바울은 황홀한 중에 주님을 보게 되었고 주님으로부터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 이유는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예수를 증언하는 바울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9장에 기록된 내용에 따르면 바울은 이때 성전에서 기도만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9장 28절 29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바울은 다메섹에서처럼 예루살렘에서도 열심히 전도 활동을 했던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러는 가운데 기도하는 중에 환상 속에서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는 주님의 명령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바울은 주님의 명령에 자기 나름의 반론을 제시합니다. 19절 20절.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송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바울이 얼마 전까지 예수 믿는 자들을 극렬하게 박해했다는 사실을 유대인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아마도 자신이 이방인보다는 오히려 유대인 전도에 특화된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교회를 박해했고 스데반이 죽도록 부추겼던 과거의 행적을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었기에 그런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한다면 유대인들에게 더욱 강력한 충격을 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바울에게 떠나가라고 명령하시면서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21절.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바울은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생각과 계획은 달랐습니다. 주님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을 떠나가라고 명령하시면서 멀리 이방인, 원문에는 이방 민족들에게로 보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지 않으니 이제는 멀리 이방 민족들에게로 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의 연설을 여기까지 듣고 있던 유대인 군중들은 격한 반응을 보이며 폭발했습니다. 22절 23절. 이 말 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유대인 군중들은 바울의 이방인 선교에 대한 소명을 듣자마자 그만 분노하며 우월의식에 젖어있던 자신들의 교만을 드러냈습니다. 본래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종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바울에게 격노한 이유는 유대인으로 자처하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방 세계의 이단적인 사상, 즉 나사렛 예수를 전파하라는 명령을 그것도 성전에서 받았다고 주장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그가 유대 율법이 필수적이지 않다고 가르치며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유대인과 동일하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군중들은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고 소리지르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렸습니다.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는 행동은 신성 모독에 대한 혐오의 표현으로 바울을 돌로 쳐 죽이겠다는 그들의 단호한 결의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행동입니다. 이렇게 군중들이 다시 흥분하자 천부장은 바울의 연설을 중단시키고 안토니아 요새 안으로 데려가도록 지시합니다. 24절 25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군중들이 다시 흥분하며 소요가 일어날 징후가 보이자 천부장은 바울을 안토니아 요새 안으로 데리고 가도록 명령했습니다. 무슨 이유로 군중들이 이렇게 흥분하며 소리를 지르는지 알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천부장은 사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었기에 채찍질하며 신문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채찍질은 노예나 외부인들로부터 자백을 받아내기 위한 합법적인 절차였습니다.
이에 천부장의 지시를 받은 군인들이 바울의 두 손을 가죽줄로 묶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에게 항의했습니다. 로마 시민으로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항의한 것입니다. 당시 정당한 재판 없이 로마 시민을 채찍질하는 것은 법으로 엄격히 금지되었는데 만일 이 법을 어길 경우에는 중한 형벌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로마 시민인 것을 밝히자 백부장은 곧바로 천부장에게 이를 보고했습니다. 26절에서 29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바울이 로마 시민임을 밝히자 백부장은 곧바로 천부장에게 보고했고 함부로 로마 시민을 처벌했을 때 따르는 파장이 대단했으므로 천부장은 직접 바울에게 와서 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바울이 나면서부터 시민권자라고 밝히자 로마 군인들이 물러갔는데 이는 돈을 주고 시민권을 산 천부장보다 바울의 사회적 지위가 더 높았기 때문입니다. 이 천부장은 로마 시민인 바울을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이 과거에 다른 유대인들처럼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것을 찬성한 사람임을 유대인들이 알기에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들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바울의 과거를 전혀 알지도 못하는 이방 사람들에게 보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하고 바울을 죽이려 할 것을 아셨기에 예루살렘을 속히 떠나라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계획보다 높고 크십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내 생각, 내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생각 그리고 인도하심에 귀 기울이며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